아, 왜 안 나와?
그냥 버려야겠다.
어, 미어캣이다. 어, 볼펜을 물고 있네.
여보세요? 야, 세인이 전화번호 좀 주라. 너가 빨리 받아 적어. 010?
어, 010. 아, 뭐야, 안 나오네.
오, 월척이다, 월척이다, 월척이다! 아, 이거 오늘 우리 지원이 회 떠줘야지. 지원아, 아빠가 회 떴어.
우와. 아, 속 왜 이렇게 안 좋아? 아, 뭐야? 그냥 버려야겠다.
당신도 연결되어 있습니다.